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동짱의 하동정론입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시골 구석에 25년째 박혀서 허우적거리는 무능한 기자라지만 그래도 짬밥이 있어서 그런지 못난 내 예감은 아주 정확했습니다. 제가 국회 법사위에서 검사 감사 요구안 의결한 기사를 보고는 이건 심하다라는 생각과 더불어 어쩌면 더 무서운 결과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경고의 글을 올린 것이 2시간 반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곳곳에 제 생각을 올린 지 2시간 만에 결국 우려했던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저 하동짱은 약 10시 40분경에 채널A 유튜브를 보고 국회 법사위 검사 탄핵 반발 검사 감사 요구안 의결이라는 제하의 뉴스를 봤습니다. 그런 기사를 접하자마자 필자는 이것은 너무 깊이 들어갔다는 생각과 함께 삼권 분립이 분명한 민주주의에서 입법부가 사법부와 행정부를 자기들 입맛대로 주무르는 것은 보통의 문제가 아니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과 같은 글을 써 SNS에 올렸습니다. 지금 이 나라 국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황당한 작태들이 말인가 글인가? 국회 법사위 검사 탄핵 반발 검사 감사 요구안 의결, 법사위 검사 탄핵 반발 검사 감사 요구안 의결, 하동짱의 하동정론입니다. 작금의 대한민국 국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희한한 짓거리, 이것이 지금 일국의 민주주의 국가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인가? 완전히 내놓고 민주당이 벌이는 작태를 봐서는 이건 나라가 아니라 특정 정당이 자기들 마음대로 국민을 핑계로 삼지만 사실상 국민을 무시한 채 횡포를 넘어 광기를 부르는 것으로 보인다. 아는 사람들은 과거 군사정권을 향해 일방적 독재를 운운하고 인권 말살을 운운하고 헌법을 무시했다는 등의 비난을 아끼지 않았었다. 물론 실제로 그런 부분이 분명하게 있었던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그렇게 당하고 또 그것을 곱씹어서 비난하다 결국에는 법의 심판대에 세우지 않았던가. 그랬던 사람들이, 그런 일에 앞장섰던 인물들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의 다수가 몸담고 있을 것으로 안다. 그런데 지금의 모양새는 무엇이며 국민들 앞에서 벌이고 있는 행태는 무엇인가?
민주주의 국가에서 삼권 분립은 어디로 가고 완전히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특정 정당이 고작 180에서 190명 의석을 가졌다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모두를 장악하고는 나라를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는 꼴이 아닌가. 물론 제구실을 못하는 윤석열 정부의 책임 무엇보다 크다 할 것이며 국민들 또한 잘 알고들 있다. 그러나 그것과 나아가 검찰이 미운털이 박히고 뭐 한 것들까지 보태더라도 작금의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특정 정당의 행태는 있을 수 없는, 그리고 해서는 안 될 짓이다. 더 따져서 말하자면 입법부인 국회가, 그것도 전과자들, 범법 행위자들이 사실상 덕실거리는 국회에서 감히 국민을 팔아 행정부를 나아가 사법부를 마음대로 주무르는 것은 용납되어서는 안 될 일이며 이는 국민이 용납하지도 않을 것이다. 더불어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생각 수준이 거기까지 정도밖에 되지를 않는다면 설령 그렇거든 그렇게 해보더라도 범죄가 있거나 현재 범죄 행위를 받고 있는 자들은 모두 다 빠지고 나는 깨끗합니다 하는 그런 인물들만으로 구성을 해서 그나마 한번 추진해 보든지, 아무튼 뉴스를 접하고 열받아서 주저리 주저리 쓰는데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대한민국 국회에서 그것도 여야 국회의원 전부가 아니라 특정 야당의 국회의원이 국가를 장악하고 감히 국민 앞에서 횡포를 부린다는 것은 어쩌면 더 무서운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다 라고 제가 지금부터는 한 3시간 전에 올렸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하동짱의 하동정론 긴급하게 유튜브 방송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